뜰채 오늘 삼월 십사일이다.
터질 것 같아.
자, 뜰채 뜰채. 자, 뜰채 뜰채. 오, 신랑이 뜰채질을 해주고 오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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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봐봐, 봐봐. 어, 여기 봐봐. 아, 홍명씨 여기 봐봐. 자, 자, 신랑 기분이 어때요? 아, 자, 좀 들어봐. 아, 아니, 어, 내가 뭐라 그랬어? 잘생긴 오빠 옆에 딱 붙어서 있으라 그랬지? 네. 자, 오늘 삼월 십사일. 자, 나온 지 십 분 만에. 기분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잘생긴 옆에, 오빠 옆에 딱 있어야 돼. 그래야 잡는 거야. 오케이. 오늘 저로, 자, 세 마리째. 오케이, 오케이. 세 마리째. 아야, 아야. 야, 세 마리째. 오늘 삼월 십사일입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자, 벌써 네 마리, 네 마리. 아, 사장님. 삼월, 자, 십사일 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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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더블 히트. 너 나왔어? 아, 들어봐, 들어봐. 야, 더블 히트로.
낚싯대가 이상해요.
아, 들어봐, 들어봐. 아, 야, 두 마리다, 두 마리. 어? 두 마리, 두 마리. 오케이. 자, 신랑은 들러리에요. 신랑은 들러리. 어. 자, 들어봐. 어우, 야, 야, 크다, 야. 자, 들어봐, 높이 들어봐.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자, 꺼, 야, 야, 어우, 꺼, 꺼. 가만있어, 야, 뒷다리에 다리 하나 걸렸다, 다리 하나 걸렸다. 삼월 십사일이다, 삼월 십사일. 야, 인천에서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삼월 십사일 날. 자, 나오자마자, 야, 봐라, 다리 하나 딱 이봐라, 이씨.
줄을 풀어.
아, 그냥, 그냥 안으로 집어넣었던 채를. 자, 사장님, 기분이 어때요?
아,
Thank you, thank you. 야, 오늘 안 받고 싶더라니까. 어우, 봐봐. 우리 새끼 대가리. 야, 형님 딱 끝에, 어, 어, 끝에. 자, 자, 봐봐. 오, 문어 새끼 대가리 커. 오케이, 오케이. 자, 기분이 어때요?
좋습니다.
어, 축하합니다. 자, 도망가. 야, 따브리테야. 우리 저 아가씨하고. 자, 아, 이, 뭐, 이거. 며칠이야? 십사일이야. 어우, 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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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자, 삼월 십사일 날. 자, 축하합니다. 자, 우리 저, 빨리 꺼내, 빨리 꺼내. 저쪽 뒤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축하합니다. 자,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오우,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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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야, 세 마리째. 세 마리째. 야, 이봐라, 세 마리요. 봐라, 오우, 이봐라. 야, 이봐라, 세 마리다, 세 마리. 야, 더블 히트, 더블. 오우, 쉽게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아야, 떨어져, 떨어져. 오우, 들어봐. 오우. 야. 자, 야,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씨. 얼굴 안 나가. 기분이 어때? 기분이 어때?
좋아요.
어, 세 마리야, 세 마리. 야, 오늘 삼월 십사일날 금요일날 세 마리나 잡냐. 오케이. 자, 삼월 십사일. 아이씨, 뜰채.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어우, 크다, 크다. 야, 한가득이다, 한가득. 자, 일로 돌려주시고. 아, 이 오빠들은 잡으면 안 되는데, 오늘. 그게 글로 가면 진짜 손, 손, 손님 얼굴이 아예 안 나오잖니. 아, 저, 그 방송이 되겠냐고. 자, 여기 봐요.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일도 타자. 그렇지?
내일 탑니다.
오케이.